아, 나 생일날에 여기 저거 받을래. 나 축하한다는 말 들을래. 뭐야. 가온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친애하는 주 여러분, 무식한 가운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말이야, 여기 계신 노돌리님 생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나 내가 여러분들에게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노돌리님께서 머리가 누구보다 앞장선 사람입니다.
그건 무슨 소리야?
노돌리님께서 머리가 머리가 이런 말씀입니다. 자라 머리 머리 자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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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들 지
나와! 그또 무슨 개 같은 소리야! 어? 여자 이름이 무엇인가?
몰랐습니다. 용서하십시오.
아, 씨, 머리 머리 엠들 지
너 정말로 뒤져 싶어! 난 진짜
자라 머리 머리 자라 머리 머리.
야 임마! 뒤져!
작년에도 본 것 같긴 해. 작년에도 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감사합니다.